안녕하세요. 스리스리 마스리 상표마법사 이슬이 변리사입니다. 오늘은 저한테 상표 출원 의뢰를 주시면서 많이 문의 주셨던 부분 중 하나인데요. 이제 내가 출원하려는 상표를 미리 키프리스에서 검색을 해보신 거예요. 그래서 내가 출원하려는 상표를 한글로도 검색을 해봤고 영문으로도 검색을 했는데 똑같은 게 없었다. 그러면 이제 등록받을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키프리스에서 내가 출원하려는 상표를 단순히 검색을 해봤을 때 동일한 상표가 없었다는 것만으로는 등록 가능성이 보장되지가 않습니다. 이거는 이제 상표 거절 이유를 조금 더 깊게 알아보셔야 되는데, 상표는 이제 먼저 출원한 상표와 동일한 상표를 내가 출원하면 먼저 출원한 상표 때문에 거절이 되게 됩니다. 여기까지는 맞는데요. 이제 동일한 상표만 거절되는 게 아니라 유사한 상표도 거절됩니다. 이거는 왜 유사한 상표까지 거절을 시키냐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상표법은 이제 표장의 창작성을 보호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상표의 기능을 보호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상표의 기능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상표라는 건 결국에 내 상품과 타인의 상품의 출처를 이제 구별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상표인데요. 이렇게 타인이 상표 등록을 받아둔 상표와 이제 내가 뒤에 뒤늦게 특허청에 출원하는 상표가 동일할 뿐만 아니라 유사한 경우에도 이러한 출처에 오인 혼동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이제 많이들 신발 브랜드의 나이키 상표가 이제 상표 등록되어 있는 거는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이제 내가 뒤늦게 이제 출원을 하려고 하는데 이 신발에 대해서 나이키는 있으니까 나이 뭐 퀴 이런 거를 출원했다고 해볼게요. 나이키. 이제 나이키랑 나이키는 동일하진 않죠. 그러면 나이키라고만 검색을 했을 때에는 이 나이키는 이제 동일 상표로서는 걸러지지 않아서 검색이 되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 나이키, 나이키 호칭이 매우 유사하기 때문에 이제 나이키를 출원하더라도 결국에는 선등록 상표 때문에 이제 거절이 되게 됩니다. 이제 상표가 유사한지 안 유사한지는 사실 전문가가 아니면은, 변리사가 아니면 이 정확도가 매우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제 정확도가 떨어짐에도 불구하고 상표 유사 여부를 어떻게 판단하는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상표는 외관, 호칭, 관념 이렇게 삼 요소를 토대로 상표 유사 여부를 판단합니다. 외관은 이제 눈에 보이는 거죠. 이제 뭐 시각적인 거, 디자인적 요소, 그리고 문자가 뭐 몇 글자인지 이런 것도 다 이제 시각적으로 들어오는 것이기 때문에 이 도형이 결합되어 있는지 도형이 결합되어 있지 않은지 등등 다 포함해서 이 시각적인 거를 토대로 이제 유사 여부 판단하는 게 외관의 유사 여부 판단입니다. 이제 호칭의 유사 여부는 이 호칭 어떻게 첨가되는지인데, 방금처럼 문자 상표인 경우에는 나이키, 나이키의 호칭의 유사성이 매우 높을 경우 이제 선등록 상표에 의해서 거절될 가능성이 이제 매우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문자 상표 유사 여부 판단 시에는 이 호칭의 유사 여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아무리 뭐 도형 같은 걸 결합을 해가지고 외관을 좀 선등록 상표랑 비유사해 보이게 이제 창작을 했다고 하더라도 이제 호칭이 결국에 유사해 버리면은 문자 상표는 이 거절 이유를 극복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호칭이 유사한 상표를 잘 걸러내고 이제 그래도 이제 너무 높은 유사 정도가 없는 상표를 발견했다면 이걸 토대로 이제 출원을 하시면 됩니다. 관념이라는 것은 결국에 수요자가 이 표장을 보고 어떻게 인식할 수 있는지 그 관념을 비교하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일반적으로는 지금 구독자분들은 대부분 이제 도형 아니면 문자 상표를 많이들 출원을 하실 텐데요. 도형 부분은 이 외관의 유사 여부를 굉장히 중점적으로 보는 그런 표장이고요. 또 문자 상표인 경우에는 말씀드린 대로 이 외관뿐만 아니라 호칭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키프리스에서 내가 단순하게 동일한 것만 검색을 했을 때에는 당연히 호칭이 유사한 상표들은 전혀 검색이 되지 않은 상황이겠죠. 그래서 이제 키프리스에서 검색했을 때 동일한 게 없었다라는 것은 아직 제대로 검토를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만으로는 내가 등록했을, 출원을 했을 때 등록 가능성이 어느 정도 높을지 아닐지를 이제 판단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사실 이 출원 전에 이루어지는 등록 가능성 검토 업무는 이제 간단한 업무가 아니라 이제 변리사로서도 굉장히 좀 이제 부담이 많이 가고 업무량도 꽤 있는 그러한 좀 중요한 업무에 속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도 하나의 상표가 의뢰가 들어오면은 이 출원 상표가 등록이 될 수 있을지 아닐지를 좀 그래도 정확도 높게 검토를 하기 위해서 꽤 많은 시간과 이제 또 노력을 토대로 이제 어느 정도는 좀 등록 가능성이 있는 상표를 출원해서 이제 제대로 거절 이유도 가능하면은 안 받고 출원, 등록이 되는 방향으로 가면 좋으니까 그런 노력을 많이 하는데요. 결론적으로 어느 정도 상표 유사 여부 판단 법리를 잘 모른 채 이제 키프리스를 통해서 동일 상표가 있는지 정도만 검색해서 출원했을 때에는 이제 내가 생각했던 것만큼 등록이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운이 좋으면 등록이 되는 거고 운이 나쁘면 등록이 안 되는 거여서 사실 운에 맡기는 영역인 경향이 좀 강합니다. 그러면 이제 내가 직접 공부를 조금 더 해서 상표 유사 여부 판단을 직접 해서 유사 상표까지 검토한 다음에 조금 더 등록 가능성이 있는 상표를 선정해서 출원하면 되는 것이 아닌가라고 궁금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어, 사실 이제 내가 전문가도 아닌데 사업하는 입장에서 어느 정도까지 상표를 알 수 있을까도 궁금하실 수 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유사 여부를 직접 판단하기까지는 사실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유사 여부 판단을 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검색만 하는 것이 아니라 뭐 심사례, 심판례 등등 여러 가지 실제 출원에서 어떻게 거절이 됐고 어떠하게 이제 심사관이나 심판관이 판단을 했는지 등등을 전부 다 알고 있어야 정확도 높게 검토를 해서 이제 어느 정도 등록 가능성 있는 상표를 출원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유사 여부 판단에서 유사 상표까지 제대로 판단하기는 사실상은 어렵다. 그래서 이 부분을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직접 출원하기 전에 유사상표를 검토하지 못하는 건데, 그러면 이러한 강의는 왜 하는 거냐라고 물으신다면, 이제 좀 키프리스에서 내가 출원했을 때 동일 상표가 없다고 해서 이제 등록 가능성이 있다고 확신한 다음에 출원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신 것 같아요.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이제 자신이 직접 판단한 것과 상이한 결론으로서 거절결정서만 받아보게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더 조심해 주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제 안내를 드렸습니다. 다음에도 상표에 대한 유익한 정보와 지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상표마법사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